겠다는 신고 기록 남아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이거 분석하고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
그 없는데 저도 나가시면 제가 일단은 출동하셨으니까 저도 기록 남겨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 기록 남아 있어요.
예, 남아 있어요.
신고 자체가 기록 남아 있어요, 그냥요.
예, 일대일로 돼 있으니까.
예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냥 단순히 뭐
예.
예,
그 오셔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녹화를 좀 하고 있어요.
예.
있거든요.
녹화하세요. 뭐 하는 건
예,
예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
상관없어요. 예.
네.
방금 삐 소리 들으셨잖아요.
예, 나요. 거기서 나요.
예, 예.
예, 들으셨잖아요.
예, 나요.
그러니까 지금 방에서 이게 지금 제가 이 소리가 난 지가 오 년이 넘었습니다.
예, 음악 소리 말고. 예,
예.
예,
그러니까 매일 방에 올 때마다 이 소리가 나요.
예,
여기 일 층 집에서도 이거 층간소음이 나는데 제가 초창기 때 이 차음 피해를 당했을 때 신고를 했습니다.
예, 네.
그러니까 잘 때마다 뭐 방에 뭐 지, 뭐 끓는 소리 있잖아요. 끓는 소리 나면서 방에 이 소리를 귀에다가 뭐 올렸다가 내렸다 올렸다가 내렸다 이 소리가 나는데 제 귀에서만 나면은 제가 병원을 갔다가 오 년 동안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.
다른, 다른 가족들은요?
저 어머니도 네, 이 있으시죠.
들은 적이 있대요? 예, 예,
지금 냉장고도 그렇고 집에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.
예,
그러니까 말씀드리지만 이게 그 뭐, 뭐 그 말씀드리면 뭐 최근에 저 최원종 그 채, 사건 혹시 아십니까?
예.
저 모르겠는데, 선생님.
예.
자, 일단은 저희가,
자, 그러면 자, 팩트 말씀드릴게요. 자, 지금 소리가 지금 들으셨잖아. 납니다.
나, 그, 저희가 뭘 해, 뭘 해, 해줄 게 없다니까요, 지금요.
저희가 조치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예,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본인이 어떠한 추후에 어떤 절차를 밟기 위해서 나는 이런 피해 때문에 신고를 해서 신고 이력을 남기고 싶다 하신 건 신고 이력이 남아 있고요. 두 번째, 경찰관이 개입해서 이 소리에 대해서 우리가 실상 전문가도 아닐 뿐더러 이 소리가 집안에서 지금 난다고 하셨는데 아까 일일이 신고할 때 그 일일이에서 상황실에서 전화 받으신 분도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일부러 누군가가 층간소음을 일으키거나 어, 고의적으로 소란을 일으키는 건 경찰관이 개입을 할 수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없어요.
네. 예. 예.
그건 어디 가나 똑같은 거예요. 물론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경찰관이 개입할 수 있는 거는 어떤 범죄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단순히 그런 건 없잖아요.
들려드렸잖아요.
그게 다, 그게 다예요.
녹화도.
예, 본인 들려요. 근데 아까 저한테 말씀도 하셨잖아요.
아니, 제가 들리는 게 아니라.
입장을 바꿔놓고 본인 경찰관님 집에서 그런 소리가 나면 어떻게 하죠?
자,
저는 할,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저희가 들리는데, 저희가 뭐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, 그러니까요.
예, 예,
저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.
아, 이자 바꿔 생각하면 바꾸고 뭐 하고 간에 저희가 해드릴 게 없잖아요.
입장을 바꿀 게 있어야죠. 예, 없어요.
저희가 해드릴 게. 저 뭘 해드릴까요? 그럼 제가 말씀, 말씀해 보세요, 그러면요.
자, 그러면 소리가 증거가 안 잡히면 소리가 나는데 지금 너,
문증을 잡아요, 여기서. 여기서 누가, 이거 뭘 지금, 저희가 문증을 잡아, 범죄 상황이 아닌데, 이건 지금.
이게 범죄잖아요.
누가 범죄인데요?
뭔 범죄예요?
여기다가.
범죄면 한번 고소해 보세요, 저기. 경찰서 가셔가지고.
예, 저희 갈게요.
고소하시면 돼요. 그럼 범죄 고소하시면 돼요. 경찰서가 고소해 보세요, 그거 가지고.
아빠요.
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, 이거는요.